알파벳 C 단어 5초 안에 맞춰라 시간입니다. 여러분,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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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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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읽기와 뜻을 말하는데 5초 이내에 말을 하지 못하면 그 단어는 모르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복습이 지름길입니다. 게시물 하단에 단어지를 첨부했으니까 다운로드해서 써보세요. 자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